자, 그럼 지금부터 대결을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랜만에 리턴 매치가 성사됐습니다. 요정에서 맛깡패로 등극한 정창욱 셰프 대 음. 물도 설 곳이 없는 위기의 남자 샘킴 셰프의 대결입니다. 과연 샘킴 셰프는 정창욱 셰프를 꺾고 위기를 극복할 수 있을지, 아니면 또 한 번의 희생양이 될 것인지 지금부터 두 분의 요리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예! 야, 빅매치입니다. 빅매치. 랭킹 일 위와 또 위기의 남자 샘킴의 대결.
사실 한때는 요리계의 성자에서 정말 이게 쌤풍이라는 오명까지, 야, 정말 끝없는 나락의 아이콘, 예, 이제 쌤킴이 일어날 때가 됐습니다.
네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아, 정창욱 셰프가 글쎄요. 어, 슬쩍 다가면서 아, 이런 신경전.
어, 쓱 말을 하면서 쓱 거네요. 아, 아 양배추는 노나 하기로 했네요.
네네. 노나. <laughs> 나눠, 나눠.
아, 나노. 아, 아, 지금 사투리 나왔네.
<laughs> 네. 노나.
사투리 나왔네요.
<laughs> 예, 예, 예. 아, 좋습니다.
아, 우리 파스타의 실제 주인공이죠.
그렇죠. 어제 잠을 많이 못 주무신 것 같아요. 많이 좀 얼굴이 부어 있습니다. <laughs> 예. 지금 썰고 있는 건 뭡니까?
감자입니다.
감자. 자, 그리고 어, 대파를 썰어서 길쭉하게 써는 어, 샘킴.
야, 지금 양배추를 아무래도 지금 공통적으로 많이 쓰기. 아, 이쁘다!
아, 저 양파 써는 거 보세요.
이뻐!
아, 저렇게 작은 칼로 양파.
예.
아, 대단합니다.
어.
쓱쓱 문지르니까 그냥 뭐.
야, 오늘 쌤킴 칼 잘았네요, 지금.
네네네네.
예?
자, 저부터 양배추. 의기양양이고 영양 만점이기 때문에 일단 주재료, 변비에 좋은 양배추가 재료로 들어갑니다. 또 어, 특별히 또 정창욱 셰프는 양배추 굉장히 좋아하는 식재료고요.
예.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예. 머리도 하나 뒤집어 쓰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
예.
<laughs>
거의 양배추로 승부를 봤을 때는 어, 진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아, 양파 썰어놓은 거를 듬뿍듬뿍.
야, 아무래도 채소를 많이 쓰네요.
그러게요.
예, 장에 좋은 요리다 보기 때문에.
네네, 소화가 잘 돼야 되거든요.
예.
자, 듬성듬성.
아, 양배추를 정말 원 없이 쓰네요, 오늘.
네. 계속 쓸어 넣습니다. 아.
아니, 저 정도면 뭐, 염소도 저 정도는 못 먹지 않습니까?
<laughs> 네. 아, 양을 비교적 많이 하네요. 손이 큽니다, 정창욱 셰프.
예. 야, 저 많은 양배추 어떻게 하나도 안, 안 흘리냐?
그러니까요. 아, 서로 주거니 받거니 대결하듯이.
야, 사실 이렇게 두 분은 지금 별 말씀이 없는데, 저 보이지 않는 어마어마한 지금, 예, 그런 기들이 난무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 그렇죠. 예, 예.
예.
실제로 촬영을 하면 방송을 보면서 어 저랬었나? 저 앞에 기억은 진짜 안 나요.
아, 그래요?
아, 아, 그럼 본인이 그렇게 소금 뿌리는지도 몰랐습니까?
예.
소금 같은 거는 가끔씩 기억이 나는데.
예. 샘킴?
네.
가장 그 포인트로 삼고 있는 장면이 뭡니까?
어, 일단은 뭐 양배추가 좋으니까 사용할 거고요.
네.
그리고 이제 요거트를 사용할 거예요. 요거트와 연어의 만남.
요거트와 연어의 만남.
연어의 만남?
양배추는 기본으로 깔고
네.
샘킴은 랩을 꺼내서
Moteur, action, tapis rouge, elle rentre dans le club.
샘킴은 랩에다가 랩에다가 저거 쌌어요, 연어를. 저거 어떻게 하려고 그러는 거죠?
어, 지금 시간, 시간이 지금 얼마 남지
아, 저걸로 말라 그러는구나.
어, 어, 랩을 먹을 수는 없는데, 그죠?
않았는데?
저 비닐을 말이죠. 다시 빼나요?
아,
어, 비닐을 빼고 어떻게 하겠다는 겁니까?
어떻게 할 거야? 어떻게 할 거야?
저기서.
뭐? 어떻게?
놀랐어.
어!
뭐? 요거트!
요거트, 요거트! 아, 저거를 어, 어, 어떻게 하려고 그러죠?
뭐 바로, 뭐.
On l'a dit artificielle, mais on s'en fout, qu'est-ce qu'elle est belle. Il la courtise, se brûle les ailes. Le cabaret retient son souffle, elle enflamme la piste comme une pyromane.
소스 뭐 넣은 거죠?
지금 발사믹 식초예요.
아, 발사믹.
Car c'est une perle rare comme un bijou d'époque. Hey go, mama.
잠깐만요. 어디서 좀 탄내가 나는 것 같은데? 저거 타는 거 아닙니까?
이거 타는 거 아닙니까?
샘킴?
아, 샘킴 양배추!
아, 샘킴 양배추, 양배추!
하는 게 아니에요.
아, 이거 탔다.
뭐, 뭐 탔나요?
아, 뭐.
소스!
발사믹. 발사믹.
아, 발사믹!
발사믹 소스가 다 타버렸습니다.
아,
아, 저 그냥 버리지 않고 저기 딱.
발사믹이 원래 당분이 많아서 졸여가지고 셰프들이 많이 써요.
예, 예.
단맛이 나기 때문에 리덕션이라 그러거든요.
네.
근데 한 번 탄 거를 다시 해야지 저기다 또 섞으면 분명히 탄 맛이 계속 남거든요.
아, 쌤.
아, 근데 지금 다시 부었거든요?
시간이 없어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
네네. 아, 샘킴이 학원을 다녀야 되나요? 이러면. 샘킴의 저런, 자, 한번 맛을 보고. 괜찮나요? 아, 괜찮답니다. 괜찮답니다.
아, 지금 훈제오리를 쓰고 있나요?
훈제오리를 썰고 있는 것 같아요. 네네.
아,
훈제오리. 훈제오리는 아까 얘기도 안 했는데 언제 또 가져오셨네요.
저기다 버터를 넣네요?
훈제오리에 버터를 넣은 건가요?
네네네.
어, 버터 왜 넣은 거예요?
이거 나중에 고명에 쓸 거예요.
아, 고명으로?
고명?
예.
아, 고명으로 쓴답니다.
기름이 많을 텐데.
아, 자, 아, 후추를 뿌리고, 아, 지금 어느 때보다 진지한 표정에.
지금 고기도 두 가지로 따로 쓰시는 것 같아요.
어, 따로 따로 씁니까?
오리, 오리 고기 지금 고명 올리신다고 하셨는데 지금 닭고기도 쓰셨어요.
닭고기도 씁니까?
이야!
어, 소고기와 돼지고기를 먹지 못하는 정경호 씨를 위해서 닭고기와 오리고기가 들어가는 정창욱 셰프. 아, 정창욱 셰프는 양배추에 이제 닭가슴살을 넣기 시작했고요. 어, 랩을
음, 쯔유. 쯔유.
정창욱 셰프는 역시 오늘도 쯔유, 어,
예, 일본 간장.
쭈유.
일본 간장인데 가쓰오부시라고 이제 다랑어로 맛을 낸 아주 감칠맛 폭탄인 그런 네.
예, 예. 아, 필살기죠. 예.
안 지겠다는 거네요.
그렇죠. 아, 양보할 생각이 없습니다.
아.
근데 오리고기를 저렇게 많이 구워도 돼요? 오래, 오래.
기름을 뺄 거야 아마.
와, 맛.
아, 김성주 씨가
좀 졸여.
네네.
예.
삼분의 일로 졸여요.
자, 오 분이 남아있기 때문에 제가 아, 나와봤어요.
아, 지금 백김치 아닙니까?
현장에 나와봤습니다.
백김치?
네네. 아, 백김치.
백김치?
아, 아까 우리가 아, 양이 부족하다던 백김치 국물을 훈제 오리 위에 끼얹었습니다.
이야, 정말 뭐 감칠맛이랑 감칠맛 다 갖다 쓴 거 아닙니까?
야, 정말 이거 양이 부족하다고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훈제 오리의 국물로 끼얹었습니다.
예.
예.
저 정창욱 셰프 그런 기존에 좀 약간 보던 느낌이 좀 있거든요.
그렇죠.
어떻습니까?
아, 정창욱 셰프는 요거 뭐 본인이 전공이죠? 네네. 저, 전공입니다, 이거. 늘 우리가 먹던 거. 조금 질릴 수도 있어요, 저거. 내 봤을 때는. 너무 자주 해. 일곱 개를 땄는데 또 했어, 이걸. 이거 대충 맛을 알거든요.
자꾸 해. 어. 그 맛이야, 그 맛이야?
그래, 이거 그 맛이야. 이거 그 맛이야.
그 맛이야? 정창욱 맛 아니야.
정창욱 맛이야. 이거는 손님 바뀔 때마다 그냥 왔다 안 해.
아, 저기 좀 가 계세요.
예.
아주 그냥 손님만 갈아 끼고.
아, 정말. 아, 여기 괜찮아요?
아, 그래도 얘기 괜찮아요.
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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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려.
훈제, 훈제오리, 훈제오리. 여기다가 동치미 국물을. 아, 예, 후추를, 예. 누린내 안 나게.
어땠습니까?
와, 이게, 어, 이게 메인이구나, 여기. 어, 이거 어마어마합니다. 와, 맛있다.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쌤킴은 어떻습니까? 전혀 지금 뭐 요리에 예, 그림이 없어요.
어, 쌤김 너무 조용합니다, 지금.
그 발사믹 그 탄 거, 탄 거, 맛 한번 쓱.
네. 이, 아, 이거. 아,
어떻습니까?
좋아, 좋아, 좋아.
시큼한데요?
아, 아 발사믹이니까 시큼하죠.
아, 그런가요?
<laughs> 예.
근데
발사믹이라, 발사믹이라 시큼합니다.
네네. 아, 이 술을 이용해서 시큼한데요? 아, 그런가요? 자, 남은 시간이 이 분 삼십여 초, 이 분 삼십여 초.
네, 그래서 바짝 하시는 거예요.
아, 그러나 벌써 그릇을 꺼냅니다. 아, 뭐가 다 됐나 봐요.
아니, 이러다 그냥 생연어 나오는 거 아닙니까?
아, 뭐, 뭐가 다 됐다는 거지? 아, 벌써 접시에 아까 요거트, 요거트 살짝 뿌려놓고, 자, 연어를, 어, 연어를, 연어를 비닐에 이렇게 말아가지고 가둬놨다가 꺼냅니다.
연어가 훈제 연어인가? 아, 감쌌구나.
지금 그 연어 안에 뭐가 들어가 있는 겁니까?
아, 연어 안에 뭐가 있나요?
양배추요.
아, 양배추가 연어 안에 있답니다.
양배추.
아, 양배추가 연어 안에 있답니다. 아, 지금 여기 지금 기름이, 기름이 뭘 하신 모양이에요?
예?
네, 튀기려고 이제요.
아, 튀깁니까? 좀 서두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기름을 끓이고 있었는데, 기름을 끓이고 있었는데 거기에 채소를 넣고 있습니다.
오십오 초.
자, 이걸 뭘로 사용할지. 자, 남은 시간이 일 분 오십 초, 일 분 오십 초.
정창욱 셰프는
아, 약간 좀 조금 서둘러야 될 것 같아요.
아, 말씀드린 순간 계란을 붓고 있습니다. 달걀을 뿌리고 있는 정창욱 셰프. 아, 오늘은 정창욱 셰프 좀 시간이 부족할 것 같습니다. 사십 분 남았는데요. 계란을 풀어놓는데 계란이 아직까지, 아직까지 완성되지 않은 듯한 느낌. 약간, 약간 비린 맛이 날 것 같은 계란.
야, 계란이 좀 맛있게 퍼서.
네, 아, 그냥, 오우, 그냥 얹어놓습니다.
아,
어우, 어우.
일식의 오야코동을 저걸로 만들었구나.
네네.
일식에 있는 오야코동을 저기 훈제 오리로 한 거야.
네네. 아, 일식을 응용해서, 일식을
자, 지금
저거 맛,
응용해서.
이십 초밖에 남지
자,
맛이 없을 수
않았습니다.
이십 초
없네.
이십 초.
남았습니다. 자, 저 위에 어, 훈제 오리를 뿌리고, 그리고 어, 채소를 얹습니다. 채소를 얹습니다. 자, 이거는, 이거는, 이거, 이거.
자, 이십 초 남았습니다.
이거 끝났습니까?
자, 자, 십삼 초 남았습니다. 십, 구, 자, 자, 십삼 초 남았습니다.
구! 끝났습니까?
십, 구,
구!
어?
팔!
어?
칠!
칠, 육,
육! 오! 뜨겁습니다. 뜨거워요. 어, 뜨거운데.
사, 삼, 이, 일, 그만!
사! 이! 오, 뜨거울 텐데. 일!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야, 뜨거울 텐데 저거를. 아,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아, 오야코.
이야, 멋지다!
와. 와, 여기서 채소를 꺼내가지고. 와, 쌤팀 대단합니다.
야, 멋있다.
야, 이제 플레이팅 이제 셰프답기네. 와, 멋있네.
야, 저거, 저거, 저거.
와, 어떻게 이걸 십오 분 만에 만들지?
야, 이거.
정창욱 셰프가 만든 의기양양.
아, 맛있겠다. 이거, 이거 바로 아는데도 이거 맛있어.
아, 뭐. 예, 예. 그냥 뭐 음식 자체의 의기양양 분위기가 느껴지네요.
우와.
밑에 밥이 있고.
양배추가 또 있고.
예. 뭐 파면 팔수록 뭐가 많이 나오네요, 안에서.
아, 벌써, 벌써 표정이 밝잖아요. <laughs> 벌써 표정이 밝아.
뭐, 뭐가요?
예, 드셔도 됩니다.
아, 얘기가 참 달라요.
네네, 얼굴 그리고. 아, 예.
기가 차지.
네네.
우리가 한 몇 주 그렇게 웃었거든요. <laughs>
어, 근데 <clears throat>
아, 벌써 지금 신호가 왔나요?
네, 아니 그건 아니고요. <laughs> 맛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그 뭔가 뭔가에 약간 좀 깊은 맛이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좀 돈을 지불해야 될 것 같은.
와.
감사하다는 표현을 좀 해야 드릴 것 같아요.
예, 예.
저 우리 저희 집 냉장고에서 이렇게 요리가 나올 수 있다는 게 어, 이거 너무 맛있네요.
그냥 먹기 죄송한. 예.
어디서 그렇게 알 수 없는 깊은 맛이 나왔을까요?
그 생각보다 오리를 고명하셨는데 하나도 안 느끼하네요. 그거는 이...
지금 기름을 다 드레, 그러니까 걸러서 버렸어요.
음.
버터도 버리고.
그리고 아까 저 백김치 국물을 들이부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좀 간이 돼 있을 줄 알고 맛을 봤더니 간이 안 돼 있는 거예요.
어.
좋아하시는 걸로 그냥 간을, 간을 해드린 거예요. 신맛도 있고, 그리고 아까 쿰쿰하다 그러셔서 감칠맛도 있겠다 싶어서.
아, 백김치 국물로? 예, 예. 어, 야. 어떻습니까? 장에도 좋을 것 같습니까?
예, 밥보다 양배추가 더 많이 들어있어서 더 좋을 것 같아요.
어.
근데 먹기에 부담스럽지는 않습니다.
네. 어, 전혀 부담스럽지 않아요.
아, 그럼 뭐, 예, 장에 좋죠.
이야, 역시 맛깡패야.
아, 이제 진짜 샘풍은 없어지고 샘킴이 왔네요.
어, 연어와 양배추가 지금 같이 있고요.
아, 벌써 이게 플레이팅 되는 것만 먹어도.
그 연어를 자르면 이제 양배추가 나옵니다. 네. 그게 이제 연양입니다. 연양.
와우.
잠시만 죄송합니다. 이제. 잠시만 죄송합니다.
그리고 봐야 되거든요. 예. 야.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연양 만점. 자, 과연 만점일까요? 오, 조금 오래 걸리는데. 와. 오래 걸리는데. 와.
오, 할 말을 잃었어.
정신 나간 사람 같습니다. 예. 와. 아, 무슨 맛이길래. 다 드셔도 됩니다, 그거.
와, 진짜 맛있어.
야, 연어하고 양배추. 연양입니다, 연양. 아, 지금 표정을 봐서는 만점 정도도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근데 일단 처음 먹어보는 음식이고요.
어.
식감이 되게 좋아요.
음.
아삭아삭하고 연어랑 요플레랑 발사믹이랑 이 셋 조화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어.
근데 짧은 시간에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만드는지 되게 너무 신기한데요. 아까 테이블에 아무것도 없었는데 딱 종치기 전에 이렇게 나오니까.
네네.
아, 또, 또 막강패 또.
자, 그렇죠. 의기양양 한번 먹어봅니다. 어, 저것도 맛있어요.
아유, 뭐, 못 선택할 것 같은데요.
아, 이야.
아, 못 선택할 것 같은데.
정창욱 셰프의 의기양양부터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의기양양.
음.
와. 아, 행복하다, 행복해. 와.
야, 오리가 완전 다른 맛이 나네.
그렇죠.
정창욱의 맛이야.
음.
딱 봤을 때 딱 이런 맛이겠다는 예상은 했는데 그거를 두세 단계 더 뛰어넘은 맛이 나온 것 같아요. 아, 너무 맛있는데?
음.
제가 진짜 인상 깊었던 거는 닭가슴살은 촉촉하고요. 오리는 바삭하고요. 그 식감이 너무 좋네요.
맨 마지막 혹시 생강 넣으셨죠?
네.
네. 생강을 넣으셔가지고 맨 밑에서 맛을 계속 고급스럽게 이렇게 받쳐주고 있어요.
어.
아, 아, 정말 thank you.
어. 예, 예.
어.
연어가 훈제 연어였구나.
와, 진짜.
어, 최고인데요.
되게 시큼한 냄새가 나는데 여기에 또 단맛을 어떻게 잡아가지고 기가 막히게 훈제연어 안 좋아하는 사람도 맛있게 먹을 수 있게 만들어놨어요. 그래서 입맛 돋구기에 굉장히 좋은 요리예요. 에피타이저로 되게 훌륭한.
확실히 양배추와 연어라는 게 일반적인 조합은 아니거든요. 근데 훈제 연어와 구운 양배추가 이렇게 잘 어울리는지 몰랐어요. 저는 오늘 처음 먹어본 맛입니다. 맛있어요.
어, 네네.
네.
진짜 딱 안 좋은 것 같아요.
네, 아.
아, 샘킴한테 미안할 정도입니다. 그동안 샘풍이니, 어?
음, 다른
소심을 요리 학원을 다니라는 등, 어?
네네.
더 이상 뭐 수식어가 필요 없습니다. 샘킴의 요리입니다.
음.
아 근데 너무 음식이 성향도 다르고 너무나 맛있어가지고 어떻게 선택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음. 야. 자, 이제 결정의 시간입니다. 아, 정말 오랜만에 성공했던 빅매치. 최근 상승세를 타면서 단독 일 등을 달리고 있는 정창욱 셰프와 초반에 상승세를 이어가지 못하고 부진에 빠져있는 위기의 남자 샘킴의 대결. 과연 오늘 이 대결의 승자는 누굴지? 자, 정경호 씨 결정했으면 버튼을 눌러주세요.
일 번 정창욱, 이 번 샘킴입니다.
샘킴. 네. 누르셨나요? 네. 눌렀습니다. 정경호 씨가 선택을 했습니다. 자, 과연 정경호 씨의 선택을 받은 셰프는 누굴지 승자를 공개합니다. 보여주세요. 자, 장에 좋은 요리, 의기양양과 연양 만점. 이 대결의 승자는 누굽니까? 결과는 샘킴! 샘킴! 샘킴이 이겼습니다.
왕이 돌아왔다!
야! 자, 단독 일 위를 끌어내리는 아, 샘킴입니다.
야! 야!